안녕하세요, 에어컨 마스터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제가 자주 쓰는 이제 뭐 부속 자재 중에 하나인데, 어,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오래전부터 나왔던 부속 자재인데, 어, 좀 모르신 분도 모르신 분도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이걸 잘 사용하면 어, 배관이라든가 뭐 이 고정할 때 보면 유용하게 잘 쓰고, 뭐 다른 쪽에도 유용하게 쓸 때도 있어요. 가끔씩. 이게 뭐냐면 커팅 반도입니다. 이 커팅 반도는 나온 지가 꽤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모르는 기사님도 꽤 많고, 이건 에어컨뿐만 아니라 뭐 다른 쪽 일하는 작업하시는 분이라든가 뭐 고정이라든가 뭐 이런 게 할 때 이게 생각보다 좋아요. 그냥 커팅 반도라는 게 뭐냐? 반도예요. 금속으로 된 반도. 어, 이게 백관 재질, 이게 녹이 나지 않는 재질로 됐고, 어, 아무리 비가 오고 습한 곳에도 녹이 나지 않고요. 그리고 내가 커팅해서 잘랐어요. 길이에 맞게, 길이에 맞게 커팅해서 이렇게 잘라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커팅 반도라 그럽니다. 커팅 반도라는데, 저는 이 제품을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특히 제가 이걸 가장 많이 쓰, 썼을 때가 언제냐면, 제가 인천에서 꽤 오래 살다가 어, 제주도에서 한 이 년 정도 살다 왔어요. 물론 제주도에서도 에어컨 설치를 했고요. 근데 제주도는 어, 이 여기를 육지라고 불러요. 대부분요. 육지하고 제주도, 육지라 표현을 할게요. 지금 여기 내륙을 어, 육지라고 하는데, 육지 설치 스타일과 판이하게 많이 다른 곳이 제주도예요. 왜냐면 제주도는 이 바람에 부는 강도가 육지하고는 완전히 틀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빌라 뭐 사 층이나 오 층에서 옥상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면 이제 배관이 올라갔고 이렇게 하고 밴딩 해갖고 그 옥상 턱두개에서 밴딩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잖아요. 고정을 하는데, 어, 우리는 그렇게 옥상에서 밴딩하고 고정하고 바로 실개를 체결로 끝내요. 근데 제주도에서 그렇게 했다가는 일 년도 못 가서 동배관이든 알루미늄 배관이든 상관없이 터져요. 배관이. 터지는 이유는 하나예요. 왜 터지냐면, 옥상에 올라가면 이렇게 턱이 있고 우리가 배관을 이렇게 밴딩을 이렇게 해요. 밴딩해서 실외기, 실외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하는데, 어, 우리 육지, 육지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정해서, 어, 끝나, 끝나기 때문에 그대로 설치하고 가면 별 이상이 지금까지 크게 없었어요. 근데 제주도는 강풍이 엄청 심합니다. 강풍이. 강풍이 엄청 심해서 이 배관, 요 부분이 많이 흔들려요. 많이 흔들려서 이게 이제 그 기존 건물 여기와 여기에 마찰력, 마찰이 엄청 심해서 여기서 배관이 터져버립니다. 이 육지에서는 생각도 못하는 거예요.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제주도는 이게 아주 흔해요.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여기가 옥상이면, 옥상이면 배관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실외기 고정했더라도 항상 어, 우리가 반도, 새들 이런 걸 여기 고정이든지 여기 고정이든지 해줘야 돼요. 이렇게 태풍에 여기 마찰이 생기지 않게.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서는 이 커팅 반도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어요. 편하고 또, 또 제주에는 이 커팅 반도가 막 판매하는 게, 판매하는데 제가 못 찾았어요. 그래서 저는 육지로, 육지에서 박스로 받아가지고 친구한테 박스로 받아 썼는데, 어, 거기서 많이 썼지만, 그리고 다시 여기 육지 와서도 생각보다 지금 쓰고 있어요. 제가 많이. 저희가 보통 배관을 고정할 때 이게 배관 고정, 이게 플라스틱 이게 고정 고리가 있어요. 이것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커팅반도처럼 금속으로 된 이 밴, 이게 있어요. 고정고리가 있어요. 근데 어차피 금속이든 플라스틱이든 우리가 고정하는 게 이렇게 타이로 고정합니다. 이 고정에서 타이로 이렇게 고정하거든요. 이게 금속이라도 결국은 타이예요. 뭐 언젠가 썩, 썩고 뭐 이게 이렇게 플라스틱이 이제 이렇게 깨질 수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고정하더라도 움직이면 유격이 좀 생기거든요. 이게 유격이 생긴데, 저희가 일반 아파트라든가 뭐 그런 쪽에서는 거의 이게 쓸 일이 없으세요. 없는데 어디에서 많이 쓰냐? 어, 주택, 주택가라든가 아니면 뭐 주택 일, 이 층, 단층, 뭐 다세대 배관을 바깥쪽에서 이렇게 뺑 많이 돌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배관을 건물 주변으로 길게 돌릴 때 이걸로 고정한 것보다 저는 대부분 이걸로 고정하거든요. 물론 이걸로 설치받은 이렇게 소비자분도 굉장히 만족하시고요. 누가 봐도 와, 꼼꼼하게 잘해주고 튼튼하게 해줬구나. 요거 같은 경우는 배관이 이렇게 있으면 배관 두께에 맞춰서 피스 하나 고정할 때는 이렇게 하고 잘라요. 이렇게 해서 잘라서 피스 하나 이렇게 고정하면 되고, 그게 아니면 피스 두 개로 한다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이렇게 벽으로 이렇게 해서 위 아래 위 아래 피스 고정해서 이렇게 고정하면 정말 튼튼하게 고정이 잘 되고요. 우리가 새들을 이 배관 크기 구경에 맞춰서 새들을 종류 여러 가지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이 커팅 반도는 그 배관이 크면 크게, 좀 작으면 작게 이렇게 만들어서 잘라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또 가끔 이렇게 까다로운 고객님 있으시죠. 배관 많이 꼼꼼하게 해달라, 튼튼하게 해달라, 이렇게 음, 이렇게 터치 안 하신 분도 많지만 의외로 조금 깐깐하신 고객님도 있어요. 꼼꼼하게 해달라는 고객님도. 그러면 저는 그때는 아예 이걸 사용해버려요. 이걸 사용하면 어, 그 고객님도 다 만족하더라고요. 어, 고정 정말 깔끔하게 됐네요. 어, 고정했는데 정말 튼튼하고 깔끔하게 잘 됐네요. 이런 걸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이걸 많이 사용하는데, 물론 아무래도 작업은 이게 더 편하죠. 이게 플라스틱 이게 고정고리를 닫고 타일로 뭔가 더 편한데, 상황에 따라 의외로 요것도 쓰시게 되면은 굉장히 편할 때도 있고, 어 뭐 그 소비자분도 만족할 때도 많으니까 이 제품도 한번 잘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요거는 아마 에어컨 자재상에도 판매하는 곳이 있고 판매하지 않는 곳도 있는데, 이걸 떼어달라면 떼어줄 거예요. 그래서 사다가 쓰시면 어 생각보다 만족도가 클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쓴, 저는 만족도가 좋아서 자주 쓰고 있어요. 자주 쓰고 있는데, 뭐 지금 뭐 시작하는 뭐 기사님 아니면은 뭐 다른 용도, 어, 다른 용도도 많이 쓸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마치겠습니다.